세종시 십 대 뉴스 영상을 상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새 이사, 이사철이라.
교육부가 주관하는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 이 차 지정 공모에 신청한 결과 시범지역으로 최종 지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세종시 세계산업단지가 정부로부터 기회발전특구로 지정됐는데 그중 한 곳이 이번에 준공된 전동산업단지입니다. 이에 따라 이곳에 입주하는 기업들은 각종 규제 특례와 함께 세제 감면 혜택을 받게 될 걸로 보입니다.
하나의 캠퍼스에 여러 대학이 입주해 도서관, 학생회관 등을 공유하면서 함께 공부하고 연구하는 신개념 캠퍼스가 국내 처음으로 세종시에 문을 열었습니다. 현재 입주한 대학은 네 곳, 서울대 행정대학원과 케이디아이 국제정책대학원, 충북대 수의과학대와 한밭대 인공지능 관련 학과의 학생 삼백 명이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주관하는 특화 공공임대주택 공모사업에 세종시와 행복청이 응모한 청년 특화주택 건설 계획이 최종 선정된 겁니다. 총 사업비만 칠백육십팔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번 공모사업 선정으로 주택 건설비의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전국에서 처음으로 대놓고 상가 공시를 알리고 예비 창업자를 연결하는 박람회가 세종에서 열렸습니다. 빈 상가를 상품화하겠다는 역발상입니다. 세종시 주요 상권을 중심으로 열네 개 상가가 바겐세일에 참가해 점포 주인 찾기에 나섰습니다.
세종시의 정액 대중교통 이용권 이응패스 신청 건수가 큐알코드와 앱, 찾아가는 발급 서비스 등으로 개시 이틀 만에 만 천 건을 넘어섰습니다. 이응패스는 월 이만 원으로 최대 오만 원까지 비알티와 시내버스, 마을버스와 공영자전거 어울링 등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으며 대전 지하철을 비롯해 청주, 천안, 공주 등 인근 지역 대중교통과의 연계 이용도 가능합니다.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 달라.
지역의 오랜 숙원 사업인 세종지방법원 설치가 오늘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개정안이 통과함에 따라 세종지방법원은 오는 이천삼십일 년 삼월 일일 문을 열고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마이크 나오나요? 마이크 나오고 있어요? 아, 아, 이제 마이크 나오네요. 반갑습니다. 우리 언론 여러분들. 우선 을사년 새해가 밝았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무엇보다도 올해 건강하시고 또 우리 언론 각사 그리고 가정마다 좋은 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작년 연말에 새해 주요 업무 계획을 여러분들한테 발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십이월 이십구일 날 그 무안공항에서 불의의 사고가 나는 바람에 오늘로 미루어져서 오늘 새해 들어서 여러분들께 새해 업무 계획을 브리핑하게 되었습니다. 에, 작년 한 해 여러분들께서 뽑으신 십 대 뉴스를 보았습니다만 우리 언론인 기자 여러분들께서 뽑으신 십 대 뉴스와 시민이 뽑은 십 대 뉴스가 조금 좀 다르더라고요. 조금 이따가는 제가 시민이 선정한 십 대 뉴스를 한번 언론 브리핑을 통해서 발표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업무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갑진년이 지나고 을사년 해가 밝았습니다. 먼저 세종 시민이 선정한 이천이십사 년 십 대 성과를 발표해 보겠습니다. 가장 많은 득표를 얻은 것은 대중교통 대혁신이었습니다. 시민들께서 이응패스 출범 등 혁신적 변화를 몸소 피부로 느끼신 만큼 좋은 결과가 나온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 세종시가 작년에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일 위라는 평가를 받았고 또 출생률 회복을 통해서 출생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도시로 평가받은 것을 가장 뿌듯한 성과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또 투자 유치 실적으로 이조 삼천억을 돌파를 했고요. 한글 문화도시를 지정받고 그리고 공동 캠퍼스 개교, 법원 설치법 통과 등 이런 성과가 있었습니다만 이 자리를 빌어서 힘을 합해주신 시민 여러분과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 개인적인 또 어떻게 생각하면 시장으로서 생각하는 저는 이천이십사 년 주요 성과로서 세종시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오 대 비전으로 정립한 일이 나름대로 큰 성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난 칠월에 제가 시정 사 기 이 주전을 맞이하면서 대한민국의 행정수도로서의 세종, 그리고 한글 문화수도, 박물관 도시, 정원 관광도시, 그리고 혁신산업도시라는 세종시의 새로운 미래 청사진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뭐 이 원대한 목표를 실현하는 길은 쉬운 길은 아닙니다만 이천이십오 년은 저출생 문제, 지역 소멸 등의 문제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탄핵을 둘러싸고 파생되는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가 있어서 앞서 말한 비전과 함께 새로운 도전적 상황을 맞이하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도전을 요구하는 시대적 현실 속에 길을 찾기 위해서는 우리는 기본을 바로 세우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오 년 세종시의 사자성어로 본, 본립도생을 선정하였습니다. 기본이 바로 서면 나아갈 길이 생긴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국민은 이미 과거에 역경을 극복하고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낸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새마을운동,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아이엠에프 금모으기 운동을 통해서 온 국민이 힘을 모아 함께 위기를 극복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공동체에 대한 사랑과 단결력은 우리가 가진 자랑스러운 유산이며 우리의 강력한 힘입니다. 이제 저는 시민, 시민 여러분께 <coughs> 새해 들어 세종사랑 운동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이는 시민 여러분께서 중심이 되어서 향후 행정수도 세종시민으로서의 자부심과 긍지심을 높이고 이를 통해서 도시의 가치를 높이면서 지역경제를 살리고 우리 시를 전국에서 찾아오는 도시로 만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이 함께 노력하여 안전하고 편리한 도시, 누구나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 나가자는 것입니다. 이 운동은 단순한 구호가 아닌 우리 세종시가 가진 강력한 시민의 정신적 자본으로서 세종시, 세종시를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될 것으로 봅니다.
작년 연말에 시민추진단이 정치권에서 삭감한 비축제의 역사를 이어나간 것처럼 이천이십칠 년 하계 세계대학 경기를 앞두고 세종시의 명소, 맛집, 명품과 같은 지역 특화 상품을 개발하고 홍보하는 등 세종시를 살리고 다시 뛰게 하는 세종사랑 과제들을 적극 발굴하여 시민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을 세종사랑 운동의 원년으로 삼아서 시민 여러분과 소통하고 협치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지금부터 이십오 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도시 가치를 높이는 일에 힘쓰겠습니다. 오랜 시간 시민 여러분과 함께 노력해온 법원 설치법 개정안이 지난 구월 국회를 통과하며 이제 입법과 행정, 사법의 주요 기관이 모두 모이는 실질적 행정수도의 완성의 기틀이 마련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일정을 앞당기고 정상 추진될 수 있도록 정부 및 국회와 협조 체계를 더욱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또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세종시가 명실상부한 행정수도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질 수 있도록 몸이 부서져라 뛰겠습니다. 그동안, 그동안 공들여온 세종시법 전면 개정을 추진하고 나아가 헌법의 행정수도 세종을 명문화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당선 일 주년 기자 브리핑 때 저는 행정수도 개헌과 서울 세종을 연계한 국회 양원제 등을 제안하며 행정수도 개헌 추진기구의 필요성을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시민단체와 함께 그동안 논의, 논의해온 개헌 티에프를 만들어서 국회와 정부, 정치권에서 주요 의제로 삼도록 노력하고 시민과 함께 사회적 공감대를 확산시켜 나가겠습니다. 더 이상 국회의사당 분원이나 제이 대통령 집무실 설치에 그치지 않고 완전한 국회 이전과 대통령실 이전을 통해 진정한 지방시대와 행정수도 시대를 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공공기관 및 단체를 유치하기 위해 유치 티에프를 구성하는 등 전방적인 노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국농어촌공사가 세종에 복합사옥을 건립하기로 결정한 것도 이러한 노력의 일환이었습니다. 공공기관 유치와 함께 법무부 등 중앙행정기관의 추가 이전을 위한 노력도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세종시는 공공행정 도시로서 공공마이스 산업 발전에 최적의 여건을 갖춘 도시입니다. 장기적으로 공공마이스 산업의 메카를 목표로 행복청과 함께 제이 컨벤션, 컨벤션 센터를 구축하고 관련 시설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세종 컨벤션 센터 등 기존 시설을 활용해 다양한 행사를 유치하겠습니다. 지난 십이월에는 과기부의 대한민국 혁신도전 연구공개전을 성공적으로 유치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국 최대 규모의 아트 페스티벌인 코카카 유치를 확정지었습니다. 코카카 행사라는 것은 전국 문화예술 공연 박람회 같은 것으로서 이천육 년 제주에서 시작해 전국 순화, 순회 행사로 발전한 바 있습니다. 이 코카카 행사에는 전국 문예회관 및 이백여 개 단체의 문화예술 관계자 등 약 이천여 명이 우리 세종을 찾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지방자치단체 사 대 협의체 세종시 이전을 추진하고 있는 바 거의 결정 단계에 돌입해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를 위한 지방자치종합센터 건립 사업도 추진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국제행사와 전국 행사를 유치하여 공공마이스 산업을 세종시의 핵심 산업으로 성장시키고 세종시의 브랜드 가치가 올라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정원 속의 도시 프로젝트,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를 통해 삶과 즐거움이 어우러지는 도시를 만들어 왔습니다. 비록 이천이십육 년 국제정원도시 박람회 개최는 무산되었지만 정원도시에 대한 시민 여러분의 공감과 지지를 확인했다는 점에서 값진 성과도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 미래마을 조성, 백대 마을 정원 가꾸기 등 정원 문화를 가꾸고 국가정원 지정과 국제행사 유치를 통해 대한민국 정원문화 산업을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지난 십일월에는 금강에서 운영된 달빛배 수상 레저 프로그램이 시민 여러분의 뜨거운 호응을 얻은 바 있습니다. 친환경 수상 레저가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동시에 인근 상권과 연계되어 경제 활성화의 새로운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시는 친환경 도시라는 큰 틀에서 자연의 이용과 환경 보호, 자연의 선순환을 조화롭게 이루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탄소 중립, 녹색 성장 기본 계획을 수립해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사십 퍼센트 감축을 목표로 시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녹색환경재단 설립과 기후대금 기금 조성 등 체계적인 접근 방법을 통해 녹색 민주주의를 선도하는 친환경 탄소 중립 도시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최근 우리 시는 국토부로부터 <clears throat> 스마트 도시 인증을 획득하면서 다시 한번 선도 도시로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스마트시티 오 개년 로드맵에 따라 연차별로 스마트시티 사업을 추진해 나가고 부산과 함께 이천십팔 년에 지정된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도시 선도지구 본격 개발과 함께 이십일 종의 스마트시티 서비스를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아울러 지난 삼월 행정안전부와 함께 민원 구비서류 제로와 디지털 혁신을 선포한 이후 현재까지 사백이십일 개의 구비서류를 폐지해 왔습니다. 내년에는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민원 콜센터 에이아이 상담 서비스를 개시하는 등 시민이 체감하는 스마트 행정 서비스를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활력 넘치는 지역 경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우리 시 활력이 넘치는 지역 경제를 만들어 가기 위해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선 행복청 엘에이치와 함께하는 투자 유치 원팀을 구성하였고, 세종 일자리 경제진흥원, 기업 민원 해결센터를 개소하여 기업하기 좋은 도시 일 위 달성을 위한 기반을 강화했습니다. 앞으로 시장이 직접 발로 뛰는 투자 유치 활동을 확대해서 내년도에는 삼조 원의 누적 투자 유치 목표를 반드시 달성하겠습니다. 아울러 우리 시는 절실한 마음으로 상가 공실 문제 해결을 위해 상가 용도 허용 완화 등 다양한 시책을 추진해 왔습니다. 특히 전국 최초로 개최한 상가 공실 박람회에서는 사백칠십사 건의 성-, 상담과 함께 실계약도 성사시켰으며 행복청, 엘에이치 등 유관기관과 상가 공실 문제에 대해 적극적으로 공등, 공동 대응하는 계기를 마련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소상공인 종합지원센터를 설립하여 든든한 서민경제 지원체계를 완성하겠습니다. 지난해 혁신산업 기반 조성을 위해 적극 노력한 결과 우리 시가 교육발전특구, 기회발전특구로 지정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남아있는 경제자유구역 지정도 조속히 완료하여 혁신산업 생태계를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우리 시는 사이버 보안, 중입자 가속기, 양자를 삼 대 혁신산업으로 선정하여 성장 기반을 다져왔습니다. 핵태운 세종을 전 세계인의 행사, 행사로 발전시키고 충청권 정보보호 클러스터를 구축해 사이버 보안 산업의 선도도시로 나아가겠습니다. 또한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센터 설립과 과학캠프 프로그램과 연계한 양자, 어, 컴퓨터 인재 양성 등 중입자 양자 분야에서도 가시적인 성과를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우리 시 또 다른 중요한 과제는 도시와 농촌이 상생하며 함께 발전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시는 자립 가능한 미래의 농촌마을 모델을 제시하고 광역 최초로 농업인 수당을 도입하는 등 안정적인 농업 생태계 구축에 힘써왔습니다. 올해는 싱싱당처, 싱싱장터 사 호점을 개접하는 등 농업인의 경영 안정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또 지역농, 청년농과 함께 복숭아, 배, 한우 등 지역 대표 브랜드를 활용한 문화관광체험 산업과 새로운 반려동물 산업 등 새로운 육 차 산업 모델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셋째, 세계인이 찾아오는 문화관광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우리 시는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문화도시로 예비 지정에 이어 올해는 그간 이루지 못했던 한글 문화도시로 최종 지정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제 명실상부한 한국과 세계를 잇는 한글 문화 수도로서 한글날 정부 경축식 세종시 개최를 정례화하고 한글 문화의 거점으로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정부와 한글문화 글로벌센터 설립을 논의하고 한글 교육, 한류문화 체험, 한글 특화 산업을 육성하는 기반을 한글학회, 세종학당 등 국내 기관과 협력하여 세종시에 갖춰 나가겠습니다. 또 한글 비엔날레를 주기적으로 개최하여 한글 문화를 산업화와 예술화하는 노력과 함께 세종축제의 정체성을 한글과 세종대왕으로 정립하여 전 국민이 찾는 행사로 키워나가겠습니다. 우리 시는 동북아 최고의 국립박물관 단지를 건립 중에 있습니다. 시립박물관, 미술관 등 문화시설을 지속 확충하여 세계가 주목하는 박물관 도시로 발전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민관이 협력하는 박물관 협회를 설립해 도시 내 박물관과 미술관의 유기적 운영체계를 구축하고 국제우수박물관, 미술관을, 미술관과 협력을 강화하여 국제행사를 유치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지역 문화도 놓치지 않겠습니다. 장욱진 생가기념관을 시립미술관으로 조성하여 장욱진 브랜드를 지역 예술의 정신적인 뿌리로 삼겠습니다. 매판역 미술마을을 지역 예술의 거점으로 발전시키고 근대문화유산의 보고인 조치원을 지역문화의 거점으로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시는 낙화축제, 복숭아축제, 세종축제, 빛축제 등 사계절 축제 도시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해 왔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빛축제는 시민들께서 자발적 모금을 통해 시민의 힘으로 개최한 특별한 축제로 개최되었습니다. 이는 우리 시의 소중한 시민 정신자산으로서 앞으로 더욱 활성화해 시민의 자부심을 높여나가겠습니다. 또한 우리 시에는 아직 널리 알려지지 않은 아름다운 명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명소를 시민들이 직접 선정하고 맛집, 공연, 예술과 연계하는 관광 명소화 프로젝트를 추진하여 지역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더불어 야간 부시장 제도를 도입해 도심의 야간 관광을 활성화시키는 방안도 마련하겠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충청권 하계 세계대학 경기도 본격적으로 준비하겠습니다. 비록 복합체육시설 건립은 어려워졌지만 폐막식 개최와 선수촌 조성이라는 핵심 과제가 남아있습니다. 전 세계 일만 오천 명의 방문객을 맞이하기 위해 국제 기준에 맞게 위생업소와 숙박시설을 정비하고 관광업소 및 투어, 맛집 인증제 등을 착실히 준비해 지역경제를 살리는 국제행사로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반다비 빙상장 등 시민체육시설을 확충하고 문체부가 추진 중인 국립체육영재학교 유치를 통해 세종시를 건강한 도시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세종시는 대중교통의 대혁신을 이루었습니다. 이응패스 시행 이후 시민들의 적극적인 호응으로 현재까지 대중교통 이용 건수가 매달 십일 퍼센트 이상 증가하였고 어울링 이용률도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또한 버스 노선 전면 개편과 이응버스 두루타 서비스 확대를 통해 대중교통 편의가 크게 향상된 계기도 했습니다. 이응패스는 기존의 이만 원권 외에 일만 원권 등 다양한 수요에 부응하는 상품을 갖추고 간편 인증 시스템, 여민정 통합카드 개발 등을 통해 시민 편의와 수익성 제고 등을 위한 지속적인 발전을 도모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 월 일 회 대중교통 이용의 날을 지정해 시장을 포함한 모든 시 직원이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하며 구내식당을 휴무하고 지역식당을 이용하는 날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광역교통망 확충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대전, 세종, 충북 광역급행철도 씨티엑스, 또 세종 공주 및 세종 조치원 비알티 사업을 통해 세종 중심의 광역대중교통망을 확충하겠습니다. 동시에 서울 세종 고속도로 건설과 첫마을 아이씨 시설과 같은 시민수건 사업도 빠짐없이 챙겨나가겠습니다. 우리 시는 자연재해 지역 안전도 종합평가에서 이십사 년도에 에이등급으로 한 단계 올라섰으며 지역 안전지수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민 여러분의 협조와 시의 노력이 만들어낸 값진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세종시민 안전주간을 집중적으로 운영해 범시민적 안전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지역안전지수 기반의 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데이터와 스마트 기술 기반의 재난 대응 체계를 도입해 유엔 재난복원력 중심도시라는 새로운 목표에 도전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지역 응급의료기관 운영 정상화를 위해 아낌없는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충청권 응급의료 네트워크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간 개소한 소아전문 응급센터, 달빛 어린이병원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신생아 집중치료센터를 조성해 어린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도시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다섯째, 누구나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우리 시는 저출생 극복을 선도하는 도시로서 시민과 전문가, 유관기관이 함께 범사회적 인구위기 대응 노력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률 전국 일 위를 기록하며 전국 최고 수준의 공공보육 체계를, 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교육청과 함께 유보통합 시범사업을 운영하며 보육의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아동과 청소년을 위한 사회적 돌봄 체계를 확충하겠으며 보건복지부, 저출산 고령화위원회 등과 협업하여 적극적으로 인구문화 교육을 확산하고 젊은 남녀 인연 만들기 사업 등 다양한 특화 사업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공동캠퍼스 개교와 지역혁신 대학 지원체계 출범이라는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한 해입니다. 앞으로 대학, 연구소, 기업이 긴밀히 연계하여 청년 인재를 양성하고 이들이 지역에 정착하는 선순환 체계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또 우리 시는 민생 예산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촘촘한 복지와 안전망을 구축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저소득, 저소득층에 대한 경제적 지원과 장애인을 위한 자활사업 지원, 노인을 위한 돌봄 서비스 등 맞춤형 복지 도시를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는 종합복지센터를 일 개소 추가 개관하여 복지 안전망을 더욱 강화하는 한편 여성 긴급전화 운영을 통해 여성 보호에도 앞장서겠습니다. 시민이 공감하는 시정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수요자 중심, 시민 중심의 소통을 통해 다양한 계층의 목소리를 시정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시민의 불편사항을 즉시 해소하고 불합리한 제도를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개발지원구역 내 여가 휴식 공간을 조성하고 야간 납세 상담실을 운영하는 등 시민 친화적인 행정 서비스도 적극 발굴해 나가겠습니다. 지역 건설업체 참여 확대, 분양아파트 거주자 우선 공급 비율 확대와 같은 시민 요구 사항을 관계기관에 지속 협의하며 지역이 잘 살고 시민이 행복한 세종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오 년도 주요 업무 계획은 시민의 입장에서 민생을 세심히 챙기고자 수요자 중심의 업무 계획을 별도로 정리하였습니다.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도 잠시 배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생애주기, 가구, 개인 등 특성별로 구분해 시민 여러분 각자의 입장에서 어떤 정책이 있는지 찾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도 주요 업무 계획을 말씀드렸습니다. 세종시 오 대 비전에 시민 여러분께서 한마음으로 뜻을 모아주시고 동참하여 함께 노력해 나간다면 세종시는 대한민국의 행정수도이자 한글 문화 수도로서 전 세계가 주목되는 도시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또한 동북아 최대의 박물관 도시이자 친환경 문화관광 도시로서 즐거움과 휴식을 위해 누구나 찾아오는 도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회발전특구, 교육발전특구, 한글문화특구, 즉 삼 개 특구로 지정된 유일한 지방자치단체로서 미래를 선도하는 혁신산업의 메카로 모두의 꿈을 실현하는 도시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